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5월 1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보좌 앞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94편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좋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호흡과 새로운 날, 새로운 사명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모든 귀한 은혜들을 기억하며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의 거룩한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환난 날에 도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이 땅 가운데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그 한량 없으신 사랑과 그 자비로 우리들을 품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들을 기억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혼돈 속에 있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가 그 요동치는 파도를 바라볼 때 물속에 빠져갔듯이 우리들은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삶의 중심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진리의 빛 되신 주님, 진리의 빛으로 우리 삶을 비춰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오니 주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 삶 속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마태복음을 함께 묵상하며 우리 주님의 공생애 사역들을 함께 살펴보며 우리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맞춰나가며 주님의 그 사역을 함께 살펴볼 때 새롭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심으로 성령님의 충만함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 역사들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세례의 역사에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광야로 나아가서 40주야를 금식하시며 또한 그곳에서 사탄의 시험하는 자의 시험을 받게 되는 사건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사탄의 모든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시고 승리하신 사건을 오늘 본문 속에서 선포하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기억하게 됩니다.
로마서 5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첫 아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였던 그 첫 아담과 또한 다시 오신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하심, 즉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신 두 번째 아담을 비교하는 말씀이 로마서 5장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사도 바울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면 첫 번째 아담은 사탄의 유혹에, 사탄의 시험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유혹에, 뱀의 꼬임에 넘어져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사탄의 괴략에 넘어지고 범죄하는 자들로서 역사 속에 기록된 것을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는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은 오늘 본문 속에서 사탄과 정면으로 대결하는 그런 상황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첫 번째 아담과는 달리 두 번째 아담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그 사탄의 계략과 사탄의 시험, 그 모든 유혹들을 말씀으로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첫 아담의 불순종을 회복시키고 완성시키기 위하여서 순종의 왕으로서, 순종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지만 그의 순종은 무기력하는 무능력한 순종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을 붙들고 사탄의 모든 계략들을 파멸시키고 무너뜨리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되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40일 동안 주리셨습니다. 육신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나도 약하고 힘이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사탄과 정정당당히 싸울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그 모든 사탄의 계략들, 사탄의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승리하심을 오늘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러한 승리의 하나님께서, 승리의 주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싸우는 그 싸움, 혈과 육에 속하지 않은 그 싸움에도 우리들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대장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대신 싸워주시며 승리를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여 주심을 잊지 않고 오늘도 승리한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베소 6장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우리가 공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무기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옷을 입어서 전신갑주를 입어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진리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서 로마서 8장에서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말씀처럼 넉넉히 이기는 은혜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36절과 37절에서 선포하는 것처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선포하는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승리자로서 이 땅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삶 속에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습니다. 함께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는 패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승리자로, 우리 주님께서 승리를 이루셨기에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로서, 참된 주님의 양들로서 그 승리의 개가를 높이 부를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이 우리들 가운데 허락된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낭망하지 아니하며 슬퍼하지 아니하며 쓰러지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봄으로써 마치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는 그 비상한 은혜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환난 날과 곤고한 시대를 살아나가는 저희들 삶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그 변함없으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두 번째 아담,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사탄의 계략들을 쳐부시고 승리하신 개가의 찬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성령의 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하시고 말씀으로 이 세상의 모든 비진리된 것들, 거짓된 것을 쳐부수게 하시고 승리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겠나이다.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겠나이다. 주님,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의 모든 부분들을 주님의 손에 위탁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없이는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의 손에 위탁드리오니 주님께서 선하시고 인자하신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옵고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믿음의 눈을 들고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주님의 주권과 통치하심이 열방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땅에 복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며 오직 주님께서 그 땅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우크라이나 그 모든 민족들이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난민들과 그 땅의 어려운 자들을 돕고 있는 선교사님들, 구호단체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로, 은혜의 도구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그들의 사역 가운데, 삶 가운데, 그의 자녀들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현재 몽골을 방문하고 있는 우리 몽골 선교팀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또 그 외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게 하시며 몽골 선교팀을 통하여서 몽골 땅에 새로운 불씨가, 성령의 불꽃이 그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두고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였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뜻이 한반도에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복음 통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무력 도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한반도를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땅이 청교도의 믿음과 신앙을 회복하는 나라로 세워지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복음의 진리 가운데 세워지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새로운 가죽 부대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희년의 축복을 회복하는, 희년의 축복을 얻는 희년의 세대들로서 온 교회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2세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2세 자녀들에게 주님의 나라의 비전과 꿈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히 사용받는 주님의 나라의 주역들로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경제적으로, 관계 속에서 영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 치료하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새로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드리며 함께 중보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가 시작될 때 호흡을 허락하신 주의 손길을 느끼네.
내 영이 기쁠 때도 내 영이 슬플 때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 변함없이 함께 하시네.
지으신 이대로 주가 먼저 날 사랑하셨네.
그 사랑으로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었네. 나 찬양하리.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모두 주시었네. 그 구원의 기쁨 찬양하리라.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 내 영혼 구원하신 주, 내 안에 기쁨이 넘치네. 감사해.
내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며 오늘을 허락하신 주께 감사를 드리네.
일상이 익숙해서 스치듯 지나가도 그분의 아름다운 계획 속에 수놓여진 하루였음을
지으신 이대로 주가 먼저 날 사랑하셨네.
그 사랑으로 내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었네. 나 찬양하리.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모두 주시었네. 그 구원의 기쁨 찬양하리라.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 내 영혼 주, 내 안에 생명이 넘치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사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 평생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주의 집에 영원히 살리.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모두 주시었네.
그 구원의 기쁨 찬양하리라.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 내 영혼 구원하신 주, 내 안에 기쁨이 넘치네. 감사해.